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에이트, 씽크, 이지성 지음. 베스트셀러 에이트의 후속작으로 인공지능 시대에 인간이 인공지능을 앞설 수 있는 생각, 사고는 무엇일까? 이러한 주제 속에서 이 책은 탄생한 것 같습니다. 위대한 기업들의 씨이오들은 어떤 생각, 사상을 가지고 있을까? 그것은 그들의 고유한 생각하는 방식, 사유, 사색에 있다고 합니다. 그들의 생각은 어디서 오는가? 그들의 교육, 오랜 철학적 사유, 깊은 생각에서 나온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불행한 미래를 바꾸려면 다음 세 가지를 해야 한다. 첫째, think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아야 합니다. 둘째, 문명을 창조하고 발전하게 하는 의미의 think를 시작해야 한다. 셋째, 지금 새롭게 시작되고 있는 미래 문명에 적극 동참해야 한다. 스스로 깨우치는 자기교육법. 첫째, 당신의 두뇌로 하여금 이제껏 받은 교육이 세계 최악의 수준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야 된다. 둘째, 당신 두뇌 안에 새로운 생각 시스템이 자리 잡게 해야 한다. 셋째, 진정한 의미의 자기교육을 시작하라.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인문학 공부법. 첫째, 자기암시를 하라. 둘째, 원전을 읽어라. 셋째, 원전을 필사하라. 넷째, 홀로 사색하라. 다섯째, 잠들기 전 사색하라. 여섯째, 인문학 공부 노트를 써라. 일곱째, 작가와 함께 하라. 여덟 번째, 도서관을 사랑하라. 아홉 번째, 인문학 서재를 만들어라. 열 번째, 인문고전을 극복하라. 열한 번째, 자주 휴식하라.
생각을 생각하라. 사색을 몰입하라. 생각하고 또 생각하라. 한 주에 한 번 몰입하라. 사색 이 시간을 가져라. 배우고 또 배우면 못 배울 것이 없다. 그리면 그려진다. 쓰면 써진다. 읽으면 읽어진다. 생각하면 생각이 된다. 생각만 하지 말고 공부도 하라. 공부한 후 생각하고 실천하라. 읽고 생각하고 체험하라. 인문고전을 읽고 저자처럼 생각하고 사색하라. 쓰고 베끼고 그가 무슨 생각으로 글을 썼는지 사색하라. 그들의 생각을 읽고 위대한 생각을 가지도록 노력하라. 손으로 달을 가리키고 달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도록 하라. 통찰력을 가져야 한다. 지식 위의 지혜, 지혜 위에 통찰력을 가지도록 노력하라. 통찰력은 그냥 만들어지지 않는다. 수많은 인생 경험, 책 읽기, 책 쓰기, 사색, 생각 등으로 내공이 단련되었을 때라야 진정한 통찰력이 생길 것이다. 생각, 사색을 생활화하자. 몰입사색은 우리를 또 다른 지혜와 통찰력을 선물해 줄 것이다. 마음이 바로 서야 생각이 바로 서고, 마음이 깨어나야 생각이 깨어나고, 마음이 깊어져야 생각이 깊어지고, 마음이 넓어져야 생각이 넓어지고, 마음이 따뜻해야 생각이 따뜻해지고, 마음이 위대해져야 생각이 위대해진다는 것이다. 지금까지 책 읽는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